누구 말하지 이런 니트니 팝이래.
야, 개 좋다 여기.
언니 브이로그야?
어, 얼굴 나오고 싶어?
어.
어.
다 나왔어? 화장실 아무도 없어?
어. 화장실 씻고.
이거 화장실 하나냐?
어.
화장실 갈 사람 빨리 가.
아, 씻어라, 씻어라.
가능하겠어? <laughs> 지금 초조해 보이는데.
<laughs> 난 괜찮아.
빨리 가라고.
계속 지나가.
나 여기 왔을 때보다 안 추워.
24도. 허원행방도 했어.
어떻게 오는데?
야, 좋은데?
너무 좋은데?
진짜 던져주고 싶냐 뭐.
리액션 개맛.
감사합니다. 자, 짠 한번 하자.
이 유튜버 이 새끼 이거.
짠.
아,
감사합니다. 축하합니다.
간다.
야, 여기 좋다.
진짜 좋다.
저게 인천대교.
야, 약간 여수 같지 않냐, 여수?
여기 배.
여기 대보에서.
와.
왜 이렇게 빵빵해?
저거 남산이야.
남산 강남에 있어?
야, 저. 아, 저 아닌 것 같아.
저게 롯데타워야.
저게 롯데타워라고. 공기가 존나 맑다 오늘.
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보이네.
저기가 부르즈 할리파잖아.
야, 너 어려운 말 쓰지 마.
뭐 브라자? 뭐?
<laughs>
<laughs>
부르즈 할리파.
그게 뭔데?
두바이 그 존나 높은 건물 있잖아. <laughs>
<laughs> 용이다. 아이, 더러워.
때려쳐, 때려쳐.
그만 찍어라. 유튜버.
너 그거 아니야, 뽀삐뽀?
아, 근데 알고 보니까 설마.
근데 나는 너 몇 번째야?
안쪽에? 아이, 스토리 아니다.
27번째. 28번.
이게 올해지? 이게 올해지?
올해 건 너 왜 받았어?
그리고 저기 하나 놓고 여기 하나 놔봐.
야, 다리가 타경아, 근데 너 여기서 진짜 각선민 죽이게 나와.
반만해가지고.
어, 너무 빨개.
와, 시원하다.
미친 거 아니야?
됐어, 됐어?
얘 예쁘다.
와,
시작.
언니 들어, 언니 들어. 아니, 언니가.
오케이.
알록달록.
아, 고맙다,
귀엽다.
간다.
야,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.
간다, 새끼야.
야, 한 입만, 한 입.
젤리야? 젤리면 지금 먹어. 애들 나머지 두 명 빨리 먹어.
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
야 모르겠다.
언제 샀는데? <laughs> 언제 샀는데? <laughs> 언제 샀는데?
쟤는 뭐야?
우와. 하루처럼 붙어주는 마음에 들어. 걸렸어.
오케이, 50분에 한 명 하고.
빰. 야. 속이 부글부글하거든.
토할 것 같아.
Let's get paid.
라라라라. 내 핸드폰 어딨지? 여기 있네.
아 진짜 멍 들었어.
라라라라라.
모든 게 다
한수위. 무섭다.
얼음 얼음 얼음
파. 에이.
Make me 애초에 맞춰.
빨대 쪽 꼽아 그냥.
존나 무서워. 아. 라라라라라. 오.
샤카라카 샤카.
주저예안
성원.
성원.
크러쉬 가끔.
맞다.
어디 갔어?
어디인데?
아까 나한테 죽었어 이 타이밍.
아 그래?
어. 형이 어디 가서? 전화로.
아니 사과는 얘가 해야 되는데.
괜찮아.
너한테 한 거 같다니까?
이 개새끼야. 이 싸움 잘하냐?
씨발. 있잖아. 같은 놈.
몰랐다고. 몰랐다고. 못 들었다고. 네.
아. 형형! 인피니트 추격자.
작년이네.
야, 얼음밖에 없는데?
빅뱅.
내 옷도 까맣게 입어가지고.
다 똑같은 티 입었잖아.
씨발, 야,
뭐야, 너 왜 안 막? 야. 맛있게 먹네.
뭐하냐? 뭐가? 나와.
하나, 둘, 셋.
안 흘려?
응? 찍힌 거야 이게?
아니야.
아니잖아. 찰칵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요 또 아니요.
언니.
이렇게 자체가 귀엽다 그냥.
귀여운데 우리?
아, 나 아직 제대로 안 나왔어.
COMR
버버가 이상해 버버가 눈을.
A.
때려
여기 버버.
때려 받아 버퍼카.
야야야 일로 와. 야 벽선 이상하다고 지금.
하나 둘 셋.
야이씨 야이씨.
일단 사진 찍어 일단.
하나 둘 셋.
하나 둘 셋.
다음.
우리
한 명씩 사진사에 나갈게 나. 열 장이니까.
우리 좀 귀엽다.
다음.
귀여워.
넥스트. 다음.
아, 이거 봐.
다음.
깨지면 안 돼.
제발. 제발. 삐.
더러워. 더러워요.
엉덩이가 너무 엉덩이야.
아, 왜 저래?
발굴 발굴.
야야야야.
예림이의 갤러리가 한층 더 무서워졌다.
한 초 6.
일부러 친 거야.
후레쉬 켜져 있다.
일부러 켰어. 얘는 근데 왜 가만히 있고 난리야. <laughs> 끝났네. 아직도 그를
그리워해요. 그리워해요. 그리워해요.
그리워해. 왜 이렇게 켜놨냐 이거.